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쭈녕입니다. 아, 오늘은 탭 세븐 요거 제가 <laughs> 개봉하려는 게 아니고요. 이제 팔려고 네, 이렇게 좀 가져와 봤습니다. 아쉽잖아요, 파는데. 또 한번 보고 이렇게 하는데, 이제 파는 이유에 대해서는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제가 이제 느끼기에는 뭐 지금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 십일 인치도 있고 그리고 아이패드 미니도 있는데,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그거보다도 약간 더 모자란 느낌을 받았어요. 사실은 뭐 제가 그 이걸로 하드한 작업을 하는 것도 아니고, 왜 이렇게 안 열려? 게임을 하는 것도 아닌데 뭔가 좀 그 뭐랄까 디자인이나 이런 건 정말 예쁘거든요. 네, 지금 봐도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되게 좀 뭐랄까 진짜 예쁜데 좀 그냥 이상하게 좀 정이 안 가더라고요. 뭐 이거는 개인차겠지만은 예뻐요. 미스틱 블랙이란 거 자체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해서 되게 예쁜데, 테두리도 예쁘고 되게 예쁜데 뭔가 좀 아쉬웠어요. 그냥 네, 가볍고 좀 이런 사운드도 좋고 다 좋았는데 아이패드에 비해서 백이십 헤르츠 같은 경우 제가 느끼기에는 백이십 헤르츠 같은 경우가 아이패드는 정말 좀 뭐랄까 이 애니메이션 자체가 부드럽다 보니까 쓱 넘기면은 좀 되게 잘 나갔는데, 쉽게 얘기해서 휙 하는데 얘는 이 큰 화면에서 백이십 헤르츠를 구현하다 하려다 보니까 얘가 좀 뭐 느리다는 절대 아니에요, 여러분들. 근데 그냥 이렇게 대략적으로 좀 뭐랄까, 아, 참 이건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 delay 같은 게 발생한다 그래야 되나? delay까지는 아닌데 아무래도 제가 지금 이제 저 노트 이십 울트라도 쓰고 있고 백이십 헤르츠를 되게 많이 경험했잖아요. 에스 이십일에서도 경험하고 에스 이십, 뭐 퀀텀 투 지금 다 경험하고 있는데 큰 화면에서 이상하게 좀 제 힘을 발휘 못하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뭐 지금 시국에야 여기 이제 여기에 지문인식 버튼 있는 것도 정말 좋고 다 좋은데, 아, 좀 뭔가 아쉽습니다. 사십 와트 고속 충전되는 것도 되게 좋고 좀 좋은데 굳이 이 아이패드보다의 실용도는 확실히 좀 낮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냥 제, 어차피 이거는 여러분들 근데 사용 환경에 따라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, 뭐 가는, 가는, 가는 길이라는 표현이 좀 그렇다. 이제 파는 김에 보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여기에 펜도 여기에 수납할 수도 있고, 네, 이런 거 되게 좋아요. 네. 근데 이제 뭐라 그래야지? 좀 정이 좀 떨어졌다 그래야 되나? 탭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어, 어, 최근에도 그랬어요. 미국 공홈 같은 경우 오백십이 기가 네이비 기준 탭 세븐이 버즈 라이브인가 그것까지 주는데 오십만 원, 뭐 이제 해외 배송하면 육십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그럼 뭐 버즈 팔고 그러면 한 오십만 원대로 살 수 있는 거잖아요. 근데 그런 부분에서 좀 내수 차별도 있는 것도 솔직히 말하면 좀 너무했고 사실은. 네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, 좀 정이 떨어져서 <laughs> 판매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갤럭시 태블릿은 좀 모르겠습니다. 나중에 S, 탭 에스 에잇이 나온다 그러면은 좀 보고 구매를 할까 했는데 이미 저한테는 정말 태블릿이 지금 과하게 한 두 개가 있어가지고, 네, 굳이, 네, 좀 아깝긴 해요. 사실은 되게 싸게 주고 사가지고. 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네, 좀 아쉽긴 해도 팔아버려야죠. 네, 제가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. 네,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 안녕.